이초홍이 남자였으면 뭐하고 살았냐고? 그냥 일하면서 살았을 것 같은데요? 방송 안 했을 수도 있어. 현생을 살고 있었을 수도 있지. 회사 다니는 평범한 남성 일이지 않았을까? 아, 존나 외롭다. 여친 소개 좀요. 이랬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. 여미새셔. 코자임? 칼바람고? 죄송한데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오빠는 형이나 누나인 세계선이냐고? 와, 우리 오빠 여자였다? <laughs> 바로 시집 갔을 듯. 집안일 잘해가지고 바로 시집 갔을 것 같은데? <laughs> 내 아내임.
이초홍 유튜브.
아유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. 커피 한 잔으로 버틸 수가 없어, 하루를. 우리나라는 진짜 너무 습해가지고 이게 진짜 문제야. 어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났는데 애들이 나 나오는 거 보고 존나 신기했어. 처음에 했던 말이 어케 나왔노였었던 것 같아. 그래가 나와도 지랄이냐고 했어. 세 명 다 하는 말이 똑같이 웬일로 밖에 나왔어? 제일 첫 했던 말이었던 것 같아. 근데 이대로 살면 진짜로 이게 그 히키코모리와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이 드는 거야. 괜히 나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더웠어. 카페 한번 가는데 그냥 얼굴에 육수 그냥 줄줄 나가지고 미쳐버리는 줄 알았다니까? 말이 안 되잖아. 유월인데 삼십 도 찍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. 카페, 카페에서 그냥 진짜 몇 시간을 수다 떨었는지 모르겠다. 근데 유독 그런 생각이 들더라. 이제 여자애들끼리 만나면은 연애 이야기 하거나 예쁜 옷 이야기 하거나 요즘 막 핫한 거 이야기 하거나 그러잖아. 근데 이제 한 삼십 대 여자들끼리 만나면 연애 이야기를 하지만 결혼 이야기까지 하는 거야. 막 결혼, 연애, 해외여행, 화장품. 아, 화장품 이야기가 부활이야. 불화가 아니라. 우리 중에서 가장 그래도 막 꾸미고 화장품 사고 이런 거에 진심인 애가 나였는데 이제 그런 거 하나도 없어가지고 와 이러면서 아, 희주야 하면서 너 씨발 손톱이 이제 할매냐 이러고. 꾸미기가 귀찮아지는 건 추, 우울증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어. 귀찮은 거예요. <laughs> 죄송한데 거기에 돈 쓰는 게 귀찮은 거예요. 다른 데는 돈 잘 써요. 내 캐릭터에는 돈 잘 써요. 내 현실에 나에게 돈 쓰는 게 귀찮은 것뿐. 이 사람은 우울한 것도 귀찮을 듯. <laughs> 아니, 현실 캐릭터한테는 돈 안 쓰는 건 아닌데 이십 대 초반 때처럼 손도 빡세게 하고 머리 빡세게 관리하고 그럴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거지. 영화 보러 안 가나요? 요새 영화가 뭐가 있나요? 현재 상영작 드래곤 길들이기? 헤이! 어? 드래곤 길들이기가 그게 나왔어? 실사화가? 아, 아, 근데 잠깐만. 아니, 투슬리스 왜 이렇게 toxic하게 생겼어? 그 맨질맨질하는 귀여운 맛이 있었는데 아닌가? 이게 스샷이라서 그렇게 보이는 건가? What? 야, 릴로 앤 스티치도 실사화가 나왔어? Oh shit! 이게 무슨 일이에요? 릴로 앤 스티치 초 대박 났다고? 잘 뽑았나 보네. 극장판 짱구는 못 말려, 격돌, 낙서 왕국과 얼추 뭐요? 끌리는 게 없냐? 끌리는 거 그나마 그건 거 같은데 진짜? 예전에 진짜 영화 이것저것 많이 봤었는데 요새는 좀 영화 같은 것도 잘 안 보게 되는 것 같아. 그냥 옛날에 봤던 재밌었던 영화 한 번 더 보고 그런 게 끝인 것 같은데 영화관에 갈 이유가 없어져서 슬픈데 그건 좀? 그건 좀 마음이 많이 아픈데요. 집에서 넷플로 보는 게 더 편해. 아 하긴 근데 오티티로 구매해서 보면은 평생을 볼 수가 있는데 영화관에 한 번 돈 쓰는 가격으로 평생을 볼 수가 있는데 좀 아깝다는 생각 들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하다. 이초홍이 남자였으면 뭐하고 살았냐고? 그냥 일하면서 살았을 것 같은데요? 방송 안 했을 수도 있어. 현생을 살고 있었을 수도 있지. 회사 다니는 평범한 남성 일이지 않았을까? 지금 벌써 결혼했을 수도 있지. 남자였으면 더 건강했을 거라고? 너무 건강했을 것 같은데. 술, 담배에 쩔어 있었을 것 같다고? 담배는 그럴 수 있는데 술은 아닐지도? 술은 애초에 그 그냥 술집에서 안 먹지 않았을까? 방송인 일, 일이 아니라 방송 구경하는 사람 일이 되었겠지? 여자친구랑 사귀려고 노력했을 듯. 어떻게든 막 밖에 나가가지고 아 존나 외롭다. 여친 소개 좀요. 이랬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. 여미새셔. 코자임? 칼바람고? 죄송한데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오빠는 형이나 누나인 세계선이냐고? 와, 우리 오빠 여자였다? <laughs> 바로 시집 갔을 듯. 집안일 잘해가지고 바로 시집 갔을 것 같은데? <laughs> 내 아내임. <laughs> 그럼 방장이 처남이네? 맞지? 이제 내가 누나 누나 남자친구 사귀면 나한테 꼭 허락 맡아라 이러고. 이 새끼 씨발 내가 남자로 봤을 때 이 새끼 진짜 아닌데? 이 새끼랑 결혼할 거야? 이랬을 것 같은데. 누나라고 안 하고 야라고 한다고? 야, 쟤랑 결혼할 거임? 아 진짜 넌 남자 보는 눈이 이렇게 없냐? 이러고. 우리 오빠가 누나였으면 병약 미소녀야. 병약 미소녀에다가 집안일 존나 잘하는. 혹시 오빠하고 남친 여친에 관한 얘기를 해요? 아니요? 저희 오빠 못 쏘. 오빠랑 저랑의 이야기는 게임 이야기밖에 없는데요. 죄송한데? 젠존제, 모비노기 이런 이야기 안 한대요? 초홍님 오빠도 말 안 했을 뿐이지 연애하셨던 적 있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퍽이나 씨발. 아, 하루 종일 집에서 집안일하고 운동 갔다 오고 집안일하고 게임하고 이거만 하는데 여친을 어떻게 만들어? 뭐 랜선 연애했냐? 진짜로 이거 오빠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오빠를 구조적으로 여자친구를 만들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 이거 오빠 랜선 연애하는 거 아닌 이상은? 구라 안 치고 오빠 여자친구 데려오잖아? 오빠한테 내 카드 준 다음에 오마카세 존나 비싼 데 가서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와라고 할게. 진짜로. 그 정도로 축복해줄 수 있어. 나 연애 중이야 하면서 모니터 들고 와도 인정이야. 그 모니터 들어서 오빠 머리통 깨버릴 건데요. 내 아내야. fuck you 존나 날림. 쌍fuck you 날리면서 조카쇼 다키마쿠라 들고 오면서 이게 내 아내야 이러면은 화면에다 아라이템 띄워놓고서 내 남편이야 인사해 이러고 자기야 우리 오빠야 이러고. <laughs> 그 정도면 찐사랑이 맞음. <laughs> 우리 엄마 아빠 오열한다고? 오열도 안 할 듯. 그냥 진짜 한심한 눈으로 쳐다볼 것 같은데. 아 우리 엄마 아빠 근데 나한테는 안 그럴 것 같아. 나는 그래도 연애를 해봤잖아. 그냥 얘가 요새 연애할 생각도 없고 피곤한갑다 이러고 말 텐데. 우리 오빠는 <laughs> 진짜 오열할 것 같아. <laughs> 엄마 아빠가 아, 내 새끼! 이러고 아빠 컴퓨터 부실 수도 있어. 그 정도로 말이 안 돼요. 우리 오빠가 말하는 것도 어이가 없어. 본인이 여자를 안 만나 봐놓고서는 아, 나, 난 여자에 대한 환상 너 때문에 다 깨져서 못 만나겠어. 이지랄하고 앉았다니까 진짜. 나 때문에 여자에 대한 환상이 없대. 여자에 대한 다 저러냐? 이러면서. 진짜 개변명이야.